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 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목포 한 산후조리원에 입원 중인 일부 신생아들에게서 장염을 일으키는 로타바이러스가 검출됐다는 신고가 접수돼 보건당국이 역학조사에 나섰습니다. 오늘 오전 목포시 옥암동 한 산후조리원에서 실시한 로타바이러스 간이검사에서 신생아실 일곱 명, 산후조리실 여덟 명 등 모두 열다섯 명의 신생아가 양성 판정이 나왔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보건당국이 역학조사에 들어간 가운데 신생아와 조리원 종사자 사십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피씨알 최종 검사 결과는 내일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경로를 알 수 없는 신종 코로나십구 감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열네 명이 확진된 광주에서는 다섯 명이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유증상 검사자로 나타났으며 전남의 경우 광양 네 명, 순천 한 명 등 다섯 명이 확진돼 누적 확진자가 이천팔백삼십육 명으로 늘었습니다. 방역당국은 경로 파악에 주력하는 한편 추석을 앞두고 사회적 거리두기 준수 등 확산 방지에 시민들의 협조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경선 후보들이 승부처가 될 호남 경선을 앞두고 오는 십육 일 토론회에서 격돌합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들은 호남권 순회 경선에 앞서 열리는 토론회에서 호남 발전 공약을 제시하고 대선 후보로서의 강점을 설명하며 호남 민심의 지지를 호소할 예정입니다. 광주 전남북 지역 여덟 개 지상파 방송사가 공동으로 생중계하는 이번 토론회는 오는 십육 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까지 광주 엠비씨에서 진행됩니다. 무안국제공항 활성화 추진위원회 등 무안군 주민들로 구성된 사회단체들이 오늘 오전 무안군청 앞에서 집회를 갖고 국토교통부의 제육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을 전면 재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단체들은 계획안에 광주공항 통합 이전 시기를 군공항 이전 추진 상황 등을 고려해 결정한다고 명시한 것과 관련해 군공항 이전과 별개로 올해까지 민간공항 통합 절차를 즉각 이행하라며 반발했습니다. 단체들은 오후 한 시부터 세종특별시 국토교통부 앞에서 공항 통합 항의 집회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작가와 바로 소통하는 미술 직거래 시장인 제이 회 강진 아트페어가 오는 십오 일부터 이 주 동안 강진 아트홀에서 열립니다. 올해 두 번째로 개최하는 강진 아트페어에서는 지역 작가 마흔세 명이 참여해 서양화와 한국화, 도자기, 민화 등 백오십여 점의 작품이 선보이고 추석 명절 선물용 청자 생활자기 할인 행사도 열립니다.
제십일 대 전남도의회 더불어민주당 교섭단체 원내대표에 재선인 이광일 전남도의원이 선임됐습니다. 이광일 신임 원내대표는 효율적인 원내 운영을 위해 힘쓰고 소통과 화합의 장을 만들어 전남도의회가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일 회 전라남도 정원 페스티벌이 오는 십육 일부터 나흘 동안 남악신도시 김대중 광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정원 페스티벌은 코로나십구로 지친 도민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작가 정원 여덟 개소, 주민 참여 정원 열다섯 개소, 상가 정원 스무 개소 등 모두 마흔세 개의 크고 작은 정원이 선보여질 예정입니다. 전남경찰이 조직화할 우려가 있는 외국인 범죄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전남경찰청 마약범죄수사대는 지난 칠월 영암에서 사십여 명을 상대로 불법 대부업을 한 혐의로 태국 국적 사십 대 외국인 노동자 한 명을 송치하는 등 최근 잇따라 불거진 외국인 범죄에 대해 동향 파악과 특별 단속을 벌이고 있습니다. 전남경찰은 현재 전남 지역에서 활동하는 외국인 범죄 조직은 없다면서도 지속적인 첩보 활동과 수사로 외국인 범죄 조직화를 사전에 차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